내부 이슈, 외부 이슈, 그리고 근로자와 이해관계자의 요구사항을 파악하고 리스크 관리를 위하여 리스크 식별, 리스크 분석, 리스크 평가, 그리고 리스크 처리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을 지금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KPMC 안방환입니다. 이번 영상은 국제표준화기구에서 만든 ISO 삼만 천, 즉 리스크 관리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근거로 조직에 있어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하여 소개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드릴 순서는 첫 번째, 불확실성 시대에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 알아보고, 두 번째, 리스크에 대한 정의, 그리고 세 번째는 ISO 삼만 천 표준에서 소개하는 리스크 관리, 마지막으로 리스크 관리에 대한 방법론이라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조직을 둘러싼 리스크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난해 중국에서 시작된 코로나십구로 인해 지구촌 전체가 혹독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노출을 포함한 보안사고는 또 어떻습니까? 세월호와 같은 사회적 재난, 지진, 폭동, 금융사고, 테러, 그리고 끊이지 않는 화재사고 등 불확실성 시대에 우리 조직을 둘러싸고 있는 리스크는 이 외에도 많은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글로벌 컨설팅사 맥킨지의 휴 커트니는 불확실성 하의 전략이라는 보고서를 통해 불확실성을 네 가지 단계로 구분하였는데, 예측 가능한 미래를 첫 번째 수준, 선택에 있어 몇 가지 대안이 있는 두 번째 수준, 일정한 범위 내에서 가변적인 미래를 세 번째 수준으로 정의했으며, 다수의 불확실성이 상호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완전히 모호한 미래를 네 번째 수준으로 정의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와 같은 불확실성과 혼돈의 시대는 네 번째 수준이라고 정의하였습니다. 두 번째 장에서는 리스크에 대한 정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ISO 삼만 천 표준에서는 리스크를 목표에 대한 불확실성의 영향으로 정의하며, 영향은 기회나 위험을 창출하거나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아이에스오 가이드 칠십삼은 리스크 관리에 대한 용어를 정의한 국제표준으로 리스크를 불확실성이 목표에 미치는 영향으로 정의했습니다. 여기에서 영향은 기대를 벗어나는 것으로 긍정적인 영향 또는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으며, 목표는 재무, 안전보건, 환경 등 여러 가지 측면이 있을 수 있고, 리스크는 사건의 결과와 발생 가능성의 조합으로 표현된다고 정의하였습니다.
또한 불확실성은 사건, 그 결과 또는 발생 가능성에 대한 이해나 지식과 관련된 정보가 부분적으로라도 부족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세 번째 장은 이번 영상의 본론인 ISO 삼만 천 표준에 대한 내용입니다. 앞서 소개드린 바와 같이 ISO 삼만 천 표준은 리스크 관리에 대한 가이드라인입니다. 따라서 조직에서 리스크에 대한 관리 방법을 검토할 때 활용할 수 있는 참고 문서인 것이죠. 따라서 리스크 관리 ISO 삼만 천에서는 리스크 관리에 대한 원칙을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습니다. 먼저 통합에서 리스크 관리는 모든 조직의 활동에서 없어서는 안 될 부분으로 체계적이며 포괄적으로 접근해야 하고, 리스크 관리 프레임과 프로세스가 조직의 목표와 관련된 외부 및 내부 정황에 맞추어져 있어야 하며 외부 이해관계자의 종합적인 참여를 원칙으로 합니다. 또한 리스크의 속성상 외부 및 내부 정황의 변경에 따라 리스크가 생기거나 변경될 수 있어 동적인 요소를 시적절하게 감시토록 하며 가능한 과거, 현재, 미래의 유용한 정보를 바탕으로 조직 내 구성원과 문화를 충분히 고려하여 지속적 개선을 유도할 것을 원칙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ISO 삼만 천 리스크 관리 제오 장 체계에서는 일반 사항, 리더십과 의지 표명, 통합, 설계, 실행, 평가 및 개선으로 구성되며 리스크 관리 전반에 걸쳐 최고 경영자의 리더십과 의지 표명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ISO 삼만 천 육 장은 리스크 관리에 대한 프로세스로 육 점 일 일반 사항, 육 점 이 의사소통과 협의, 그리고 육 점 삼은 리스크 평가의 범위로 평가 대상과 평가 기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육 점 사 항은 ISO 삼만 천 표준의 가장 핵심이 될 수 있는 리스크 평가, 즉 Risk Assessment이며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육 점 사 점 일은 일반 사항이고 육 점 사 점 이 항은 리스크 식별로 Risk Identification, 육 점 사 점 삼은 리스크 분석으로 Risk Analysis, 그리고 육 점 사 점 사 항은 리스크 평가인데 여기에서는 Risk Assessment가 아니라 Risk Evaluation이라는 점에 대하여 혼돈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육 점 오 항은 리스크 평가 결과에 대한 처리, 육 점 육 항은 모니터링 및 검토, 마지막 육 점 칠 항은 리스크 평가 결과에 대한 기록 및 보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 장은 조직에서 리스크 관리에 대한 접근 방법으로 일 단계는 조직의 목적과 전략적 방향에 대한 이해로 조직의 비전, 미션, 가치를 명확히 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전략을 개발하는 단계입니다. 전통적으로 조직의 기획부서에서 수행하는 업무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ISO 삼만 천 리스크 관리 이 단계는 조직의 정황을 파악하는 것으로 일종의 현상 파악입니다. 따라서 조직과 관련된 내외부 이슈, 다양한 이해관계자를 파악하고 그들의 요구를 식별하는 단계이며, 삼 단계는 파악된 조직의 정황에 따라 리스크를 식별, 분석, 그리고 평가하는 단계입니다. 사 단계는 평가 결과에 대한 통제 방안을 수립하고 마지막 오 단계에서는 조직의 경영 시스템에 통제 방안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요약하면 조직 상황으로 내부 이슈, 외부 이슈, 그리고 근로자와 이해관계자의 요구사항을 파악하고 리스크 관리를 위하여 리스크 식별, 리스크 분석, 리스크 평가, 그리고 리스크 처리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을 지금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조직에서의 리스크 관리 사례를 설명하기 위하여 간단한 프로세스를 준비했습니다. 리스크 관리 프로세스를 운영하기 위하여 인풋 요소와 아웃풋, 그리고 프로세스에 대한 인적, 물적 자원과 리스크 관리 절차, 그리고 모니터링 방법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또한 리스크 관리에 대한 서브 프로세스로 평가 계획 수립과 리스크 관리를 위한 식별, 분석, 평가 및 리스크 처리와 결과에 대한 취합, 보고에 대한 사례입니다. 물론 조직의 규모와 생산되는 제품, 그리고 조직의 경영 시스템 성숙도에 따라 접근하는 방식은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리스크 평가를 어떻게 진행하는지에 대한 세부 서식입니다. 평가 방법은 일 단계 리스크 식별로 조직의 내부, 외부 이슈와 요구사항에 대한 리스크를 파악하고 현재의 대응사항을 식별하는 단계이며, 이 단계 분석은 해당 리스크에 대한 결과와 가능성에 대하여 점수화하는 단계이며, 삼 단계 리스크 평가는 처리 유무에 대한 의사결정을 지원하기 위한 것으로 이 단계 리스크 분석 결과를 리스크 기준과 비교하여 추가적인 조치가 필요한 부분을 찾기 위함입니다. 사 단계 리스크 처리에서는 리스크 평가 결과에 대한 조치 계획을 수립하여 실행하고 실행 결과가 효과적인지에 대한 검증을 실행하는 것으로 총 사 단계의 리스크 평가 툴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컨설팅을 진행하다 보면 내외부 이슈와 이해관계자 요구사항 파악에 어려움을 많이 토로하고 있는데, 내부 이슈는 현업에서 조직과 관련된 직무, 프로세스, 그리고 케이피아이를 반영하여 평가하고, 외부 이슈와 이해관계자 요구사항은 가능한 주관 부서에서 평가하여 현업 부서와 공유하는 방법이 리스크 관리 프로세스 운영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리스크 분석에 대한 기준으로 결과와 가능성을 각각 다섯 단계로 구분하였습니다. 결과에는 공통 항목과 손실 금액, 제품과 서비스 중단, 그리고 법규를 반영했으며, 발생 가능성은 각각 과거의 발생 경험과 미래 발생 가능성을 고려하였습니다. 리스크 수준은 점수로 나타내는데 앞에서 설정한 리스크에 대한 결과와 가능성을 곱한 것으로 최하 삼 점에서부터 삼십오 점까지의 점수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점수의 산정 기준에 가능성보다는 결과에 더 많은 가점을 주는 방식으로 점수 기준이 수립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리스크의 크기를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삼 단계에서 진행하는 리스크 평가는 처리 유무에 대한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것으로 삼 점에서부터 십사 점에 대해서는 비관리 대상으로 현재 상태를 수용하는 것으로 판정하고, 십오 점 이상인 리스크에 대해서는 관리 대상으로 설정하여 사 단계 트리트먼트, 즉 처리로 이어지도록 결정하는 기준입니다. 리스크 관리 사 단계 중 조치 옵션은 회피, 완화, 전가, 수용, 채택 또는 기각으로 처리 방법을 결정하며 조직의 이해 정도에 따라 처리 옵션은 보다 더 쉽게 수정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조직은 리스크 관리를 다양한 방법으로 진행해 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드리는 리스크 평가 방법이 특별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현재 운영 중인 리스크 평가에 대한 보완이 필요하거나 ISO 삼만 천 글로벌 표준에 따른 리스크 평가에 대하여 검토하는 조직인 경우 이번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본 영상을 시청하는 리스크 평가 전문가분들께서는 평가 프로세스에 대한 보완이나 추가적인 조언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잘 경청하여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영상에 대하여 어, 도움이 되시면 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